여러분 안녕하세요. 순천도시남입니다. RD 육공일팔입니다. 어, OUTPUT fuse damaged라는 메시지가 떠서 보내온 것인데요. 제가 지금 현재 점검을 해본 바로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여기 입력 측 파형도 아주 좋고 뭐 각부 전압도 제대로 나오고, 어, 그래서 이제 보내신 분하고는 통화를 했고, 이 부분, 아, 이 부분만 좀 손봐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뭐 초보자분도 누구나 다 따라 하실 수 있는 거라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영상을 제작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여기 이제 제가 영상을 이것도 안 남기려다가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어, 초보자분들이나 여러분들 좀 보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. 여기 이제 왜 그러냐면 여기 퓨즈 보십시오. 이 퓨즈 지금 끼워져 있는데 이게 퓨즈가 음, 제 역할을 못합니다. 얘가 나갔다라고 한다 그러면 얘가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어, OUTPut fuse damage라는 메시지가 뜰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아주 그냥 뭐 자연스럽게 놀아버린다. 어떻게 지금 얘가 이렇게 놀아버린지는 모르겠는데 열화의 흔적도 있고요. 이게 굉장히 열을 많이 받았습니다. 이 부분이. 그래서 이 부분은 다른 휴즈로 한번 교체를 해보고 안되면 어, 이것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휴즈는 이제 보내신 분께서 직접 이렇게 납땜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자, 퓨즈가 과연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나갔고요. 아, 나갔고요. 퓨즈는 다 나갔고요. 여기 이 퓨즈만 살아있는데 아마 이 슬롯이 불량이다 보니까 접촉이 잘 안 돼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 퓨즈 하나 뭐 놓고요.
이 부분을 교체를 할지 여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휴즈 하나씩 챙겨 오겠습니다. 지금 이 부분은 교체를 완료했고요. 음, 제가 혼자서 막 떠들었습니다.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혼자서 막 떠들었고, 이 부분 납땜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쪽에다가 먼저 납을 조금 묻혀서 자리를 잡아주고요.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이렇게 납땜을 하게 되면 완벽하게 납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휴즈 자, 확인을 하고요. 부전 모드로 한번 해볼까요? 네. 자, 이쪽과 이쪽은 도통이 돼야 되고, 이쪽과 이쪽도 도통이 돼야 되고, 자, 휴즈도 역시 도통이 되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하시면 뭐 휴즈 교체는 어렵지 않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열에 굉장히 좀 약합니다. 그래서 인두기를 들이대서 이것을 하려고 하면 뭐 붙인다든지 뗀다든지 그렇게 하면 힘듭니다. 그래서 어, 이 뒤편에다가 열풍기를 댄다든지 아니면 히터를 댄다든지 해서 이 뒤에서 가열을 해서 얘를 떼어내는 어, 그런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쉽게 떼고 쉽게 붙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부분은 이제 납땜을 했으니까 세척을 조금 하겠습니다. 자, 세척은 했고요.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혹시라도 어, 전원 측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한번 해야 되니까요. 한번 세팅을 해 놓고 얘를 물려 보겠습니다. 아, 아무래도 제가 추측건데 이 슬롯에 어, 이제 슬롯이 헐거워서 어, 그런 부분이 발생하지 않았을까 아, 추측을 해봅니다. 한번 넣어보면, 예, 헐겁습니다. 이게 헐겁습니다. 여기 이쪽에 있는 휴즈가 다 나가버렸고 얘는 헐겁고, 그러니까 아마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을까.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딱 넣으면, 예, 이게 헐겁지가 않아야 되는데, 그렇죠? 어, 영상 바뀐가요? 자, 이렇게 헐겁지가 않아야 되는데 헐거워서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이쪽이 마이너스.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 부분 손상이 안되게 이렇게 가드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쓰시면 좋다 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마이너스 넣어줬고요. 그리고 배터리.
배터리 연결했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, 이제 이런 부분들 납이 있으면 이렇게 약간 뭉텅하게 있는 것을 제거를 하고 하시면 좀 더 뭐 수월하기도 합니다. 이런 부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서 하게 되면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왜? 이렇게 다 나와 버리니까 여기서 납땜만 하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다 끝났으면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되고요. 얘가 좀 덜 들어갔습니다. 마이너스가 살짝 덜 들어갔고 이렇게 딸깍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다 끝났습니다. 조립까지 다 끝났고, 음, 전압이 높으니까 전류가 약해도 연결 시 빡 하는 소리가 있으니까 음, 전원을 일단 죽여 놓고요. 다시 한번 테스트. 전원 온. 네.
지금 십팔 점 육 볼트 세팅, 십팔 점 육 볼트, 그리고 출력 전압이 정말로 십팔 점 육 볼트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팔 점 오오 볼트가 나오네요. 영 점 영오 볼트 차이가 나네요. 뭐 이 정도 차이야 어, 날 수 있죠. 뭐 기기마다 좀씩 다르니까 테스터기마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는 있을 수 있고요. 자, 뭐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RD6018, 음, 여기에 OUTPUT FUSE DAMAGED 이렇게 뜨는, 어, 어, 고장 수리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